조용히 해. 살금, 살금, 살금. 예! 어, 또 놓쳤다.
음, 놓쳤어, 놓쳤어.
깨미, 따라, 뭐해?
윙윙 잠자리 못 잡겠어. <laughs> 잠자리 잡고 싶구나.
그럼 잠자리채가 있어야지.
어, 잠자리채?
그래, 이 채카가 실력 좀 보여줄까? 후! 짜잔!
우와!
잘 봐. 야!
아, 놓쳤어, 채카.
어, 어. 얍! 다시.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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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휴, 아, 놓쳤다.
음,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어, 미안. 이제 잠자리 없어.
음, 잠자리, 잠자리.
어, 어떡하지?
아, 우리 그루터기 가서 잠자리 찾아볼까?
우와, 좋은 생각이야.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푸카 푸카 북북 난 이북으로.
체카 체카 책책 난 책으로.
윙윙 잠자리
검색 시작!
뭐지? 이건가? 이건가?
이 책인가? 아니, 이 책인가? 어, 어디지?
찾았다!
어, 정말? 잠자리 있어?
그럼 그것도 아주 많다고. 깨미 따라 준비됐지?
우와, 좋아 좋아.
호이 호이. 깨미 따라 이북 속으로 야!
<laughs> 잠자리가 궁금해. 어딨니?
여기 있지. 내 모습이 궁금하다고? 자세히 보여주지. 자, 내 얼굴, 옆모습, 뒷모습 이렇게 생겼다고. 내 몸은 머리, 가슴, 배 세 부분으로 나뉘어. 가끔 내 배를 꼬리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데 아니거든. 배 앞에.
어이, 깨미도 꼬리인 줄 알았는데.
자, 여기서 문제! 잠자리 눈은 몇 개게?
두 개잖아.
땡! 아주 아주 많아. 이렇게?
어? 이게 다 눈이란 말이야?
응. 이만 개가 넘는 낱눈이 모여서 하나의 눈처럼 보이는 거야. 눈이 많으니까 여기저기 멀리까지 잘 볼 수 있다고.
우와, 잠자리 눈 신기하다.
<laughs> 그렇지. 잠자리마다 눈 모양도 이렇게 다 달라.
우와, 멋져, 멋져. <laughs>
난 눈이 잘 보여서 사냥도 잘하지.
잠자리는 하루살이, 모기, 나방처럼 살아있는 곤충을 좋아해. 하루에 팔백 마리나 잡아먹는다고.
우와, 그렇게 많이 먹어?
잠자리가 사냥을 잘하는 이유는 날개 때문이기도 해. 네 장의 날개를 이용해서 자동차처럼 빨리 날 수도 있고, 이렇게 날개를 따로따로 움직이면 가만히 서서 날 수도 있다고.
어때? 나 정말 멋지지?
<laughs> 응, <laughs> 멋진 눈이랑 날개가 있는 잠자리. 깨미는 좋아, 좋아.
따라도 좋아, 좋아. 자, <laughs> 어때, 깨미 따라? 잠자리 구경 잘했지?
응, <laughs> 잠자리 눈 아주 많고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laughs> 그럼 이번엔 이 체카가 또 재미있는 걸 보여줄까?
재밌는 거? 뭔데?
잠자리 암컷이랑 수컷이 얼마나 예쁘게 사랑하는지.
우와, 그런 것도 찾았어?
<laughs> 기대해. 깨미 따라 준비됐지?
우와.
좋아, 좋아. <laughs> 어, 깨미 따라 책 속으로 야!
자,
깨미, 따라!
어?
잠자리가 사랑을 할 땐 하트 모양이 생기는 거 알아?
정말?
정말?
<laughs> 정말이고 말고 볼래?
짠! 우와, 정말 하트 모양이네.
우리도 봐라.
또 우리도 봐.
우와, 잠자리들 정말 예쁘게 사랑한다.
흐짜, 흐짜.
어, 뭐 하는 거야?
잠자리들이 알을 낳고 있어.
깡충, 깡충. 우린 이렇게 물가에 알을 낳기도 하고 지늘게 낳기도 하고 짠! 풀에 붙어서 낳기도 하지.
바로 이게 잠자리 알이야.
우와.
십오 일이 지나면 알에서 애벌레가 깨어나. 열 번 정도 껍질을 벗으면 짜잔! 이런 잠자리 애벌레가 된다고.
<laughs> 난 먹는 걸 좋아하지. 이야! 송사리 살려! 이야!
으, 엄마.
올챙이도 좋아하지. 음, 맛있다.
또 시간이 지나면 잠자리 애벌레는 물 밖으로 나와.
이짜, 이짜. 내가 왜 올라가냐고? 그건 다 이유가 있다고.
어, 뭐 하는 거야?
이제 잠자리 애벌레가 껍질을 벗고 어른 잠자리가 되려는 거야.
으라차차차차차. 으, 짠!
우와, 신기해.
이제 날개를 펴면 으다다다다다다다다. 짠! 드디어 어른 잠자리가 됐다. <laughs>
우와, 축하해, 잠자리야. 잠자리는 예쁘게 사랑을 하고 알로 태어나서 어른 잠자리가 되는 거구나. 깨미 깨미.
따라 따라.
짠!
<laughs> 어서와 깨미 따라. 잠자리들 사랑하는 모습 정말 예쁘지?
으, <laughs> 하트 모양이 뿅 생겼어.
하트 뿅 뿅.
우와, 깨미 카드다.
어디? 와, 깨미 따라랑 잠자리네.
어? <laughs> 깨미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짠!
찾았다. 알았다.
멋진 눈과 날개 가진 잠자리, 예쁘게 사랑하는 잠자리. 찾았다, 찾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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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그치? 응, 예뻐, 예뻐. 우와, 우와. 어, 음, 졸려. 응, 야.
깨미, 따라!
깨미, 따라! 그만 일어나!
일어나!
어? 아, 아직까지 자고 있으면 어떡해? 일어나!
어, 안 되겠다. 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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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이제야 일어났네. 어? 어디 갔지? 반짝이 별 어디 갔어?
어?
어?
반짝이 별이라니.
어, 반짝반짝 별 막 날아다녔어. 어, 날아다녔어. 날아다녔어. 어, 깨미, 꿈꾼 거 아니야? 별이 어떻게 날아다녀? 어, 정말이야.
어, 이상한데? 부카, 날아다니는 별이 정말 있나 찾아볼까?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짠! 푸카푸카 붕붕 난 이북으로.
체카 체카 책책 난 책으로.
날아다니는 별이 있나 없나?
검색 시작!
뭐지? 이건가? 아니 이건가?
이 책인가? 아니 이 책인가? 어?
찾았다!
정말? 날아다니는 별이 정말 있어?
음, 아니, 그런 별은 없어.
어?
하지만 깨미랑 따라가 본 게 뭔지 찾은 것 같아.
우와, 뭔데?
기다려봐. 이야! <laughs> 짜잔! 자, 깨미 따라 준비됐지?
응, 좋아, 좋아. 좋아. 깨미 따라 이북 속으로 야!
자, 지금부터 재미있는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짜잔!
어, 맞아, 맞아. 어젯밤에 본 게 이거야.
반딧불이라는 곤충이야.
우와, 반딧불이? 불이 붙은 거야?
아니, 반딧불이를 잘 봐. 더듬이, 눈, 튼튼한 다리, 그리고 여기는 배인데 요 노란 부분이 산소랑 만나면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야.
이렇게 말이지.
우와, 정말 신기하다. 근데 반딧불이는 왜 반짝반짝하는 거야?
음, 그건 짝꿍을 찾느라 그러는 거야. 잘 보면 암컷이랑 수컷이랑 다른 빛을 내거든. 반짝이 줄이 두 개면 수컷이고 한 개면 암컷이야.
반짝반짝 내 짝은 어디 있나? 어? 어, 저기 있다. 자!
짝을 찾으면 이렇게 날아가서 예쁘게 예쁘게 사랑을 하지. 하지만 위험할 때도 있어.
나는야 거미.
깜깜한 밤에 반딧불이가 돌아다니다가
우와, 아, 반딧불이 살려!
이렇게 거미줄에 걸리기도 하거든.
거미줄로 감아서 두고두고 먹어야지.
거미줄에 걸린 암컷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빛을 내면 수컷 반딧불이는 자기를 부르는 줄 알고 다가와. 결국 둘 다 이렇게 거미줄에 걸리고 말지.
어, 불쌍해. 반딧불이는 반짝반짝 빛을 내면서 짝꿍을 찾고 서로 사랑하는구나. 정말 신기하다. 깨미 깨미.
따라 따라. <laughs>
자,
<laughs> 어때, 깨미 따라? 반딧불이 예쁘지?
응, 반짝반짝 반딧불이 정말 예뻐.
예뻐, 예뻐.
근데 반딧불이 아기 때부터 예뻤어? 따라처럼?
어?
<laughs> 글쎄, 그건 이 체카가 한번 찾아볼까? 어디? 어, 어딨지? 어? 아, 찾았다! 에? 어... 음흠.
우와. 어때? 아기 때부터 반짝반짝 예뻤어?
글쎄, 한번 보라고. 아, 됐다. 깨미, 따라, 준비됐지?
응, 좋아, 좋아.
우와, 좋아, 좋아.
깨미 따라 책 속으로 야! <laughs> 아기 반딧불이를 찾아라! 깨미, 깨미! <laughs>
따라, 따라. <laughs>
여길 봐. 반딧불이가 사랑을 하고 나면 암컷은 이끼나 나무 뿌리에 알을 낳아.
나는요, 반딧불이 애벌레예요.
우와, 신기해!
우린 깨끗한 물속에서 열 달을 살아요. 이제 땅으로 가볼까?
애벌레는 열 달 후에 땅으로 나와서 번데기가 돼. 잘 보면 이때부터 빛이 나는 부분이 보인다고.
우와!
그리고 이렇게 껍질을 벗으면 날개가 돋고 짜잔! 드디어 반딧불이가 되는 거야.
자, 어, 야, 하하, 나 반딧불이다. 와호!
다 자란 반딧불이는 풀 위로 올라오는데 작은 손톱만큼 조그매.
우와, 손톱만큼!
그리고 반딧불이는 이슬을 먹고 살아. 아기 반딧불이가 어른이 되면 또 반짝반짝 빛을 내면서 멋진 짝꿍을 찾는 거지.
<laughs> 반딧불이가 자라서 알을 낳고 또 그 알이 커서 알을 낳고 재밌다. 깨미 깨미.
따라 따라. <laughs>
짠!
<laughs> 어서와, 깨미 따라. 반딧불이 애벌레도 참 귀엽지?
조그만 애벌레 정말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우와, 깨미 카드다.
어디? 와, 깨미랑 반딧불이네.
<laughs> 깨미 카드 멋지지?
<laughs> 멋져, 멋져.
<laughs> 깨미 카드 모아서 똑똑해질 거야.
<laughs>
짠!
찾았다. 알았다.
반짝반짝 빛나는 반딧불이, 귀여운 반딧불이 애벌레.
찾았다. 찾았다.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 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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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카채카. 우와, 우와, 나는 고래다. 우와,
나는 멸치다. 우와.
어? 고래가 멸치 잡아먹는다. 아!
깨미, 따라. 뭐해?
아, <laughs> 물고기 놀이.
따라는 멸치야. 아웅. <laughs> 재밌겠는데? 그럼 부카는 상어다.
어? 그럼 체카는 어... 어...
응? 체카는 뭐 할 건데?
아, 난 뭐하지? 바닷속에 또 뭐가 있더라?
어? 어, 글쎄, 또... 아, 잘 모르겠다. 아, 우리 바닷속에 어떤 친구들이 살고 있나 찾아볼까?
우와, 좋아! 그럼 자동차 타고 뭐든지 알려주는 크루타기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오,
자,
부카 부카 북북, 난 이 북으로.
체카 체카 책 책, 난 책으로.
바닷속에 어떤 친구들이 살까?
검색 시작.
검색 시작!
이 책인가? 아니 이 책인가? 어,
어, 뭐지? 이건가? 아니 이건가? 어?
어, 찾았다. 예. 어, 자, 음, 음흠.
와, 정말? 아, 뭐야? 바닷속에 뭐가 살아?
<laughs> 기다려봐. 자, 됐다. 자, 깨미 따라 들어가 볼래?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깨미 따라 책 속으로 야! 우와, 바다다. 우와. <laughs> 바다 색깔 정말 예쁘다. 그치? 예뻐, 예뻐.
<laughs> 바닷속은 훨씬 더 예쁘다고. 짠!
우와, 바닷속에 누가 살까?
누가 살까?
우리가 살지.
짜잔! 가오리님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바닷속엔 이렇게 멋진 가오리도 살고 있고.
뭐, 가오리 중에서 가장 큰 가오리, 이 만타 가오리도 살고 있지. <laughs>
<laughs> 바닷속 멋쟁이, 날 빼놓으면 안 되지. 상어보다 더 멋진 물고기 있어? 나와 봐. <laughs>
아, 이거 왜 이래? 나 있잖아. 바다의 왕자 고래.
우와, 깨미가 좋아하는 고래다.
난 어때? 상어나 고래처럼 크진 않지만 모양은 정말 멋지지?
솔배 간팽이야. 사자를 닮아서 lionfish라고도 해.
우와, 정말 멋지게 생겼다. 어? 저건 뭐지?
Jackfish. 몸이 작아서 우르르 몰려다녀. 멀리서 보면 아주 커다란 물고기 같이 보이거든.
우와, 정말 커다란 물고기 같네.
커다란 물고기 하면 나지.
어, 무서운 물고기다.
<laughs> 무서워하지 마. 나폴레옹 피시인데 아주 순하다고.
나 착해 보이잖아.
<laughs> 그런 것 같아. 바닷속에 많은 친구들이 살고 있네. 멋지다. 깨미 깨미. <laughs>
따라 따라. <laughs>
있자.
<laughs> 어때, 깨미? 바닷속 친구들 구경 잘했어?
응. <laughs> 상어, 고래, 가오리, 바닷속에 커다란 물고기 아주 많아.
많아, 많아. <laughs> 근데 커다란 물고기 말고도 조그맣고 예쁜 물고기도 아주 많다.
어, 정말?
응, 보여줄게. 자.
우와. <laughs>
짜잔! 깨미, 따라 준비됐지?
응, 좋아, 좋아. <laughs> 깨미 따라 이북 속으로 야! 우와! 조그맣고 예쁜 물고기 어딨니?
나와라!
나 여기 있다.
Emperor angelfish야. 노랑 파랑 줄무늬가 정말 예쁘지?
응. 어? 이 조그만 물고기는 뭐야?
청소 놀래기. Angelfish 아가미에 있는 기생충을 먹고 살아.
우와, angelfish가 깨끗해지겠다.
청소 놀래기는 곰치 이빨도 청소해준다.
어...
기다려요. 청소해줄게요.
곰치는 청소 놀래기가 다시 나올 때까지 입을 다물지 않는데.
우와, 노란 물고기다.
Snapper야. 정말 예쁘지? 그리고 이건 바라쿠다. 몰려다니면서 사냥하길 좋아해.
음, 좀 무섭게 생겼다.
또 바닷속엔 이렇게 예쁜 청색 줄무늬 청줄돔도 있고 새동가리 돔도 있어.
<laughs> 납작하게 생겼다.
또 두동가리 돔도 있지.
우와, 신기해.
Yellowtail grunt, red bass, 가시고기. 그리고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색, 재미있게 생긴 물고기들이 정말 정말 많다고.
우와, 이렇게 예쁜 물고기들이 바닷속에서 살고 있다니.
우와.
깨미는 바다 정말 좋아, 좋아. <laughs>
<laughs> 따라도 좋아, 좋아. <laughs>
짠!
짠! <laughs> 깨미, 따라! 예쁜 물고기들 구경 잘했지?
응, <laughs> 노랑 파란 물고기들 정말 예뻐.
<laughs> 예뻐, 예뻐.
<laughs>
와, 깨미 카드다.
어디? 우와, 깨미랑 예쁜 물고기들이네.
깨미 카드 멋지지?
우와, 멋져, 멋져. <laughs>
<laughs> 깨미 카드 모아서 똑똑해질 거야. 짠!
찾았다. 알았다. 바다에 사는 멋진 친구. 알록달록 예쁜 물고기들. 찾았다. 찾았다.